안녕하세요. 오늘은 건강음료 가정에서 만들 수 있는 식혜를 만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. 식혜에 필요한 재료는 보온밥솥, 압력취사가 되면서 보온이 될 수 있는 그런 밥솥이 있으면 되는데, 십 인용 밥솥에 필요한 양이 찹쌀 두 컵에 씻어가지고 물 두 컵만 부으면 여기 용량의 일 점 오 선에 갑니다. 그 상태에서 밥을, 꼬두밥을 쪄주시고 밥이 딱 되고 나면 이제 엿기름 물을 부어야 되는데, 엿기름은 어느 정도 필요하냐, 두 컵, 그 다음에 설탕은 한 컵 반 해결이 되는데, 물은 어느 정도냐, 삼 리터만 있으면은 해결이 됩니다. 그러면 이 엿기름 가루를 어떻게 할 것이냐, 이런 통사망에다가 이 엿기름 가루를 넣어요. 그래야 곱게 우러나오겠잖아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이 찌꺼기가 나오지 않도록 꼭 짜매서 단단하게 다 이렇게 묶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 엿기름 가루가 잠길 정도까지만 물을 이렇게 부어요. 이 엿기름 가루가, 어, 잘 이제 불을 수 있도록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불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이제 밥을, 어, 씻어서 안칠 때는 그냥 생수로 안쳤습니다. 그리고 엿기름 물을 이제 이렇게 만듭니다. 삼십 분 정도 놔두면 엿기름 가루가 이렇게 불어요, 물에. 그거를 쪼물쪼물 하면 엿기름 물이 잘 나오겠죠? 이렇게 진한. 어. 이렇게 잘 주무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물을 타요. 삼 리터 물만 있으면 된다고 했잖아요. 딱 십 인용 밥솥에 딱 맞아요. 양도 딱 맞고. 이 물을 일 점 오 리터짜리 병입니다. 이거는 이 리터짜리 아니에요. 일 점 오 리터짜리. 또 깨끗하게 엿기름 물이 다 우러나왔겠죠? 이렇게 마지막 물로는 약간 헹군 듯이 이렇게 되면 지금 삼 리터 엿기름 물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 찌꺼기는 버려주시고, 여기에 앙금이 생기는데 이거를 이제 놔두게 되면 딱 위에 밑에 침전이 되고, 어, 위에 맑은 물만 이용할 수, 하게 되면, 어, 식혜가 아주 맑게 되고요. 그렇지 않고 이렇게 이 물을 그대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, 어, 약간 탁한 식혜는 되지만 또 맛은 좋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맑은 물만 안 하고 이 물까지 다 해버립니다. 그, 그냥 이 엿기름만 넣게 되면 밥이 잘 삭지를 않아요. 당화가 빨리 일어나게 촉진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설탕입니다. 그래서 물 삼 리터 이렇게 식혜물에다가 설탕 반 컵, 이 반 컵만 여기 딱 타나요. 이렇게 이제 설탕이 다 녹, 녹을 때까지 해서 이 물을 이제 밥이 되고 나면 넣기만 하면 끝이거든요. 이상 됐고요. 이 설탕은 식혜가 다 된 다음에 이 한 컵은 찜솥에 끓일 때 당도를 보면서 조절해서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밥이 완성이 됐습니다. 바로 밥이 되면 이 물을 부어 주셔야 돼. 엿기름 물을 만들어 놨잖아요. 이 엿기름 물을 저는 암금까지 다 넣는다고 그랬죠? 딱 여기 넣으면 딱 맞아요. 이렇게 이거를 잘 저어서 낱낱이 이렇게 밥알이 낱낱이 떨어지도록 이렇게 잘 물하고 섞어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밥솥에다 넣기만 하면 끝이에요. 이제 네 시간 정도 있으면 되는데 재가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미 식어버렸기 때문에 여기 재가열을 한번 눌러주시면 녹색불이 들어오죠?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태로 네 시간 정도 놔두면은 이제 밥알이 둥둥 뜹니다. 오, 네 시간이 되니까 오, 이렇게 밥알이 둥둥 뜨면 식혜가 된 거거든요. 네, 아주 잘 됐습니다. 너무 쉽죠? 밥솥에다 넣기만 하면 돼버리잖아요. 보온만 시켜주면. 그래서 이거를 이제, 예, 찜솥에다 넣어서, 어, 설탕 한 컵 더 추가해가지고 한번 끓여주면 끝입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식혜를 한 소끔 끓여내면 되는데요. 이때 이제 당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설탕을 자기 기호대로 넣어서 이렇게 한 소끔 끓여주시고, 어, 이렇게 팔팔 끓으면 예, 이렇게 위에가 불순물들이 뜹니다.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한번 이렇게 다 끓고 나면 이제 완성입니다. 불도 꺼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식혜를 맑은 물만 이렇게 떠가지고, 어, 위에 동동 띄우는 방법은 식혜 밥알을 찬물에 씻었어요. 씻어가지고 이렇게 밥알만 모아놨다가, 어, 손님이 왔을 때 내기 직전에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딱 올리게 되면 밥알이 위로 하얗게 둥둥 뜹니다. 이렇게 어, 좀 있으면 많이 뜨거든요. 이렇게 뜨면 훨씬 적은데 좀 시간 지나면 또 다시 가라앉아요. 그래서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데 식혜가 먹음직스럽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그냥 오리지널 식혜만 만들었는데 여기에다가 끓일 때 호박즙을 내서 넣게 되면 호박식혜가 되는 것이고요. 끓일 때 생강을 약간 즙을 내서 넣게 되면 생강 맛이 향긋하게 나는 그러한 어, 식혜가 되겠습니다. 근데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오리지널로 그냥 이렇게 엿기름에 찹쌀만 가지고 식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식혜가 좋은 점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. 특별히 말씀 안 드려도.
이유가 뭐냐면 맥아, 엿기름에 맥아를 이용해서 하기 때문에 이당류라고 그래요. 단당류가 아니고. 그래서 우리 몸에 훨씬 당을, 이로운 당이 섭취가 되기 때문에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소화 막 불량이라든지 너무 많은 양을 먹었을 때 배가 더부룩하다든지 이럴 때 식혜를 딱 먹어주게 되면 소화가 잘 되고 굉장히 속이 편안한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명절 때라든지 또는 제사 지낸 뒤에 많은 기름진 음식을 먹은 뒤에 꼭 식혜를 먹게 되면 아주 소화도 잘 됩니다. 그래서 필수 그러한 음식으로 우리가 식혜를 꼭 하지요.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얼마나 맛있는가요? 음, 예! 당도도 적당하네요. 그래서 혹시 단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끓일 때 조금 어, 설탕을 좀 더 넣어주시면 되고, 당 양은 자기의 기호에 따라서 조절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시간이 지나니까 밥알이 또 이렇게 다 밑으로 가라앉아 버려요. 그래서 그때 할 필요 없이 그냥 드시면 좋은데, 혹시 어려운 손님이 왔다든지 솜씨를 좀 자랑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밥알을 건져서 씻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손님 왔을 때 에, 띄워주시면 좋고, 저는 그냥 깨끗하게 이렇게 먹기 위해서 잣을 안 띄웠는데 먹기 직전에 잣을 한두 알 이렇게 딱 위에다 띄워서 어, 먹게 되면 또, 또 다른 맛이 나겠죠. 그래서 저는 준비를 안 했습니다만 여러분들께서 어, 맛있게 드실 때는 또 잣을 한두 개 정도 띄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.